청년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이 땅에서 의도치 않게 겪게 되는 재난에 관해서 함께 말씀 나누고 싶습니다. 최근에 튀르키예에 지진이 일어나서 엄청나게 많은 사상자가 발생하게 되었죠. 튀르키예 사상 최악의 자연재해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모님을 잃고 자녀들을 잃고 형제, 자매를 잃었습니다. 이거는 너무 끔찍한 거예요. 한번 우리가 상상을 해보세요. 우리 엄마 아빠가 그 잔해 속에 갇혀있다. 내 형제가, 내 자매가, 내 아들이, 내 딸이 어딘가에 매몰되어서 생사를 확인하지 못하고 있다. 상상만 해도 정말 끔찍한 거죠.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이태원 참사, 세월호 침몰 사건, 이런 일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이게 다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일이에요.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다 해당될 수도 있는 일입니다. 누군가의 실수나 잘못으로 인해서 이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고, 사람의 잘못과는 전혀 무관하게 자연재해로 인해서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될 수도 있죠. 이런 재난, 참사, 자연재해 이런 것을 볼 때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진짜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해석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해석하는 겁니다. 이거는 죄 때문이야. 이거는 하나님의 심판이야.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가진 신앙을 가지고 영적으로 해석을 하는 거죠. 해석은 쉽지만 그 당사자가 나와 우리 가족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남들이 나를 보면서, 남들이 내 가족을 보면서 해석을 하는 거예요. 죄 때문이야. 하나님의 심판이야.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요? 상처에다가 송곳으로 한 번 더 찌르는 거죠. 누가복음에 보면 두 가지 참혹한 사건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한 가지 사건은 빌라도가 성전 안에서 갈릴리 사람들을 참혹하게 살해한 사건입니다. 적게는 몇천 명, 많게는 몇만 명 정도 거의 학살에 가까울 정도로 살해를 했대요. 그래서 그 학살당한 사람들의 시체와 그 성전에서 제사 드리려고 잡아놓았던 그 희생 제물의 짐승의 시체들이 서로 섞여가지고 난장판이 되는 아주 참혹스러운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또 한 가지 사건은 실로암 망대가 있었는데 이 망대가 갑자기 무너지게 되면서 거기에 열여덟 명이 깔려서 숨지게 된 사건이었어요. 이 두 가지 사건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이 절 이하에 보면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빌라도의 죄악으로 인해서 벌어진 사건이었고, 두 번째 사건은 순전히 자연재해에 의해서 일어난 사건이었죠. 이 두 가지 사건에 대해 예수님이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저 사람들이 저런 일을 당한 것이 저 사람들이 남들보다 특출나게 죄 지은 게 더 많아서 그런 게 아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은 하나님의 징계, 하나님의 심판, 이것과 무관하다, 이 얘기죠. 또 한 가지는 회개하지 않으면 다 이와 같이 망할 것이다, 이 얘기예요.
여기서 말하는 이 망할 것이다 이 얘기는 현재에 관한 게 아니라 가까운 미래에 관한 게 아니라 최후의 심판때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이 땅에서 재난과 참사, 자연재해를 볼 때에 종말, 최후의 심판을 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 종말의 때도 이런 식으로 갑작스럽게 일이 닥치겠구나. 종말의 때에, 최후의 심판 때에 정말 인정사정 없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겠구나. 오늘 하루를 살아도 내가 하나님 앞에 겸손히 회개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되겠구나. 이 마음을 가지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더 추가하자면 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명령하셨죠. 그러한 참사들을 바라보면서 아이고 주님, 제가 아니어서 참 다행이네요. 우리 가족이 아니어서 참 감사하네요. 이게 아니라 내가 저 입장이었으면 얼마나 참담할까. 내가 저 상황 속에 있었다면 얼마나 비참할까. 얼마나 슬프고 통탄스러울까. 이거를 공감하면서 그 사람에게 도움을 드리는 겁니다. 사랑의 실천을 하는 겁니다. 튀르키예 같은 곳에 성금을 보낸다든지 도움이 필요한 곳에 내가 도울 수 있는 작은 도움을 드리는 거예요. 내 입장이라고 생각을 하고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함부로 해석하지 말기. 둘째, 종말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을 갖고 겸손해지기. 셋째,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여기고 사랑의 손길, 도움의 손길 보내드리기. 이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토록 가기 원하는 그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에는 고통도 아픔도 슬픔도 없다고 그랬습니다. 하지만 이 땅에는 아직 있어요. 그 나라에 들어가기까지 우리는 어떤 악을 겪게 될지 모릅니다. 그리고 누구에게나 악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 모든 현장 가운데 그것을 보면서 머리로 해석하는 게 아니라 겸손히 사랑함으로써 그리스도의 향기를 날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청년을 위한 오 분 메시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